고맙다곤 하지.
고마워.
그러게 끼어들지 말라니까. 왜 끼어들어? 다치려고.
여자애가 그렇게 끌려가는데 그럼 안 끼어들어?
참나. 야, 너 그 남자한테 왜 그렇게 그냥 끌려간 거야?
그게 때리면 죽을까 봐.
내가 걱정할 필요 없다고 했지? 우리 같은 애들한테 너 걱정 필요 없다니까?
잠깐만. 우리? 그럼 너도.
그래, 나도 뱀파이어다.
뭐? 그러니까 선희 부모님이 널 고용했다고? 선희를 데려오라고?
그래, 제가 말도 없이 가출해가지고 쟤 찾느라 고생 좀 했다. 너 부모님이 평생 외출 금지란다. 뭐 원래는 네 친구랑 네 사이 이간질해서 서로 멀어지게 하려고 했었는데 참나, 언제 그렇게 친해져서는. 하여튼 너 얼른 돌아가.
싫어.
왜 싫은데?
네 말대로 나 도현이랑 친해졌어. 그리고 내 친구는 여기 있어, 거기가 아니라.
너 때문에 네 친구가 다칠 뻔했는데도? 너 기본 타자도 제대로 못 쳐. 대학생이라면서 과제도 하나 제대로 못하고. 인간 대학생이라면 아무도 속지 않을 그런 수상한 알바도 덥석하겠다고 서있치는데 네가 여기 있는 게 네 친구한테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? 고민할 시간은 줄게. 근데 이번엔 잘 생각해봐.
너무 자책하지 마. 난 너랑 친구해서 좋았고 약간 좀 무서웠지만 또 네가 구해준 거.
도현아, 나 너랑 있으면 정말 재밌어. 추운 옛날 집이 생각나지도 않고 매일매일이 기대가 돼. 근데 난 너한테 그런 친구가 되어주지 못하는 것 같아. 난 바보 같은 실수를 계속할 거고, 넌 그때마다 나를 챙길 거고. 그리고 우리 부모님은 날 데려오려고 별짓 다 하실 거야. 그러니까 도현아, 너도 나랑 노는 게 정말 재밌다면, 날 친구로 정말 생각한다면, 내가 부모님한테 당당하게 허락받고 열심히 공부해서 정말 인간다운 내가 될 때까지 기다려줄래?
바보야. 당연하지. 꼭 기다릴게. 그 정도는 기다릴 수 있어. 왜냐면 넌 나의 정말 소중한.
선희는 그렇게 휴학을 했고 6개월 동안 어디론가 떠나버렸다. 선희는 잘 지내고 있을까? 날 기억하고 있을까? 재민이의 말을 따르면 선희의 본가는 아주 시골의 산속이라 편지를 해도 닿지 않을 거라고 했다.
그런데 넌 왜 계속 학교 다니냐?
뭐 다녀보니까 나름 재밌던데? 그리고 너 나 없으면 친구 없잖아.
문을 열면 그때처럼 여전히 선희가 있을 것 같다. 그때처럼. 안녕, 나의 bloody friend.